6.3 대선이 18일 앞으로 다가온 가운데 김문수 국민의힘 후보와 이준석 개혁신당 후보의 반이재명 빅텐트 단일화 필요성에 더불어민주당 지지층과 국민의힘 지지층의 반응이 상반되는 결과를 보였습니다. 데일리안이 여론조사 전문기관 여론조사 공정에 의뢰해 지난 13일과 14일 무선 100% ARS 방식으로 국민의힘 김문수 후보와 개혁신당 이준석 후보의 단일화 필요성에 대하여 어떻게 생각하느냐고 던진 질문에 민주당 지지층의 82.7%가 불필요하다고 답했습니다. 필요하다는 응답은 6%였고 잘 모르겠다는 답변은 11.3%를 차지했습니다. 국민의힘 지지층의 67.4%는 필요하다고 응답했습니다. 27.3%가 불필요하다고 주장했고 5.3%가 잘 모르겠다고 답했습니다. 개혁신당 지지층에서는 79.4%가 불필요하다고 답했습니다. 필요하다는 16.9%, 잘 모르겠다는 3.7%였습니다. 국민의힘과 개혁신당 지지층 그리고 무당층 등 529명만 놓고 보면 찬성 57.3%, 반대 36.4%로 찬성이 과반이었습니다. 잘 모르겠다는 응답은 6.3%에 그쳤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중앙선거 여론조사심의위원회 홈페이지를 참조하면 됩니다.